지갑 계급도를 그려줘.
각 등급에 따라 브랜드를 정리했습니다.
야, 근데 왜 네가 그린 지갑 계급도에 브랜드는 안 들어가? 응?
그게 지갑 계급도에 들어갈 만큼 메이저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건 좀 너무 높게 평가한 거 아니야? 약간 오버 아니냐? 과하게 나누는 건 좀 웃기지 않냐?
나보다 말 잘하네. <laughs> 패션에 취한 남자. 취한다. 네, 안녕하세요. 패션에 취한 남자 패취남입니다. 지난번 영상 챗GPT가 알려주는 시계 계급도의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은 24년도 최신 버전의 남자 지갑 계급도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질문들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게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러면 고고! 제니야, 제니야,
Are you asking about Xenia? 不客气啊，随时都。
제니야, 야, 한국말로 해, 한국말로.
Thanks, but if you need anything.
검색량, 브랜드 인지도, 가격, 헤리티지, 품질을 고려해가지고 남자 지갑의 대표적인 브랜드 20개만 지갑 계급도를 그려줘.
명품 브랜드부터 실용적인 선택지까지 각 등급에 따라 브랜드를 정리했습니다. 플래티넘 등급 최상위 명품 에르메스, 벨루티, 고야드, 루이비통, 보테가, 베네타. 골드 등급 구찌, 프라다, 몽블랑, 지방시, 생로랑. 실버 등급 브랜드 폴 스미스, 버버리, 발렌티노, 닥스, MCM. 브론즈 등급 토리버치, 라코스테, 폴로랄프, 로렌, 메트로시티. 엔트리 등급 루이까토즈, 투미, 빈폴, 카라트, 지크.
야, 너 왜 말투가 그러냐? 그냥 편하게 말해.
알겠어, 편하게 말할게.
야, 근데 왜 네가 그린 지갑 계급도에 크롬하츠 브랜드는 안 들어가?
크롬하츠?
응?
그게 지갑 계급도에 들어갈 만큼 메이저라고 생각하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크롬하츠는 독특한 디자인은 있지만 헤리티지나 기술력에서 최상위 브랜드들이랑 비교하면 한참 모자라잖아.
고태용 실장님이 그러던데 크롬하츠 지갑이 S등급 최고 등급이라고 하던데.
고태용 실장님이 그렇게 말했다고 인정할 부분은 있지. 크롬하츠가 확실히 개성 넘치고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사람들한테 매력적인 건 맞아. 하지만 S등급이라니 그건 좀 너무 높게 평가한 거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다른 명품 브랜드들처럼 전통이나 기술력을 갖춘 것도 아니고 인지도 면에서도 글로벌 메이저는 아니잖아. 그럼에도 최고 등급이라고 밀어붙이는 건 고태용 실장님 개인 취향이 좀 많이 들어간 거 아닐까 싶어.
벨루티는 많이 언급되고 남자 지갑 계급도에서 최상위라고 하던데.
벨루티는 가죽 품질이며 수작업 장인 정신에서 최상급 맞지? 특히 수제 염색 기법 같은 디테일이 있잖아? 그걸로 벨루티는 그냥 지갑이 아니라 예술 작품에 가깝다고도 하지.
근데 나는 그 말에 좀 반대하는 게, 벨루티가 가죽도 좋고 하지만 내가 보기에는 이미지 자체가 좀 아저씨 이미지가 나고 파티나 염색이나 이런 기법 다 좋은데 그거 조금만 낡아지면은 지갑에서 냄새 날 것 같지 않아? 난 그래서 벨루티 별로던데.
그거 완전 인정. 벨루티가 확실히 클래식하고 고급스러운 건 있는데 맞아. 조금 올드해 보이는 건 있지.
왜 이렇게 내 말에 인정을 잘해 오늘따라?
아니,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내 지갑은 사실 마르지엘라거든. 왜 마르지엘라도 빠졌어? 요즘 가장 트렌드하고 사실 예쁜 지갑 아니야? 심플하고?
요즘 트렌디한 건 인정. 그 미니멀한 스티치 하나로 딱 마르지엘라 감성 뿜어내는 거야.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 심플한 디자인이 매력적인 건 맞아도 이게 진짜 명품 지갑의 최상급이라고 할 수 있을까? 가죽 퀄리티나 기술력 면에서 에르메스나 루이비통 같은 애들한테는 좀 밀리지 않냐? 트렌디하긴 하지만 솔직히 시간이 지나면 이 유행이 언제까지 갈지도 모르고 마르지엘라가 명품의 최고봉이라고 하기엔 약간 아쉽지 않아?
아, 내가 언제 최고봉이라고 했어. 그냥 그 너가 말했던 계급도 내에 빠졌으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지.
알았어, 알았어. 괜히 내가 오버했네. 내가 마르지엘라가 트렌드라는 걸 좀 간과했네.
그래, 네가 사과를 했다니까 내가 용서는 해줄게.
용서해준다니까 고맙네. 앞으로는 내 지갑 취향까지 제대로 반영해줄게.
보통 지갑은 자기 돈 주고 잘 안 사거든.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친구한테 선물하기 좋은 30만 원 선 안에서 살 수 있는 지갑 한 세 가지만 추천해줘.
남친한테 줄 수 있는 30만 원 선의 괜찮은 지갑들 몇 개 추천해줄게. 몽블랑, 카드 지갑. 클래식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남자들이 좋아해. 비즈니스나 일상에서도 잘 어울려서 활용도도 높아. 2. 슬림 지갑. 가죽 퀄리티가 꽤 괜찮고 브랜드 로고도 과하지 않게 들어가 있어서 깔끔한 스타일을 선호하는 남친한테 좋아. 폴 스미스 스트라이프 카드 지갑. 폴 스미스 특유의 컬러풀한 스트라이프 디테일이 있어서 심플하면서도 포인트가 돼. 좀 감각적인 디자인을 좋아하는 남친한테 잘 맞을 거야.
애매하네. 몽블랑은 좀 만년필 브랜드 느낌 나고 좀 그렇지 않아?
그래서 좀 올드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 남친한테 줄 지갑으로는 약간 아저씨 느낌 날 수도 있고 말이야. 그럼 최신 트렌드로 다시 추천할게. 아크네 스튜디오나 오프화이트 지갑 어때?
아, 그렇지. 그렇지. 아크네 스튜디오는
둘 다 요즘 핫한 브랜드고 남자들한테 인기 많잖아. 적당히 세련되면서도 트렌디한 느낌이라 구독자들한테도 인정받을 수 있을 거야.
그러면 나이대별로 추천하는 지갑 딱 한 개씩만 말해줘.
좋아, 각 나이대별로 추천해줄게. 확실히 포인트 되는 걸로 가본다. 10대 카르하트 반지갑. 때는 너무 비싼 거보다 스트리트 감성 살린 게 더 잘 어울려. 카르하트는 가성비도 좋고 요즘 트렌드에도 맞아서 부담 없이 들기 딱이지. 20대 아크네 스튜디오. 아크네 스튜디오의 미니멀한 카드 지갑으로 트렌디하면서도 심플하게 딱 맞춰주는 느낌. 30대 사피아노 반지갑. 30대면 이제 슬슬 고급스러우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원할 때지. 프라다 사피아노는 내구성도 좋고 브랜드 가치도 충분해서 신뢰감도 줘. 40대 몽블랑 클래식 지갑. 40대쯤 되면 클래식하면서도 품격 있는 스타일을 원하잖아. 몽블랑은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가 있어서 비즈니스나 일상 어디서든 잘 어울려.
내가 몽블랑을 만년필은 좋아하긴 하는데 40대 몽블랑 지갑을 들고 다니는 건 난 사실은 좀 그런데, 차라리 50대 60대면 내가 모르겠는데. <laughs>
역시 몽블랑이 40대엔 좀 올드하다고 느껴지긴 하지. 만년필 감성은 몰라도 지갑으로는 약간 아저씨 느낌 날 수 있어.
지갑 만들 때 새들 스티치라는 기법 있잖아. 그 새들 스티치로 만들어지는 그런 명품 브랜드가 있어?
새들 스티치? 당연히 있지. 그 기법 제대로 쓰는 브랜드는 바로 에르메스다. 에르메스가 새들 스티치로 가죽 제품 만드는데 이건 그냥 장식이 아니라 내구성과 디테일에 신경 쓴 장인 정신의 상징 같은 거야. 대충 박음질한 거랑은 차원이 다르지.
근데 에르메스 말고는 다른 브랜드는 없어 그러면?
솔직히 에르메스 말고는 그 정도로 새들 스티치에 진심인 브랜드 찾기 어렵지. 물론 몇몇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새들 스티치를 쓰긴 하지만 에르메스만큼 일관되게 또 그 퀄리티로 만드는 곳은 거의 없어. 에르메스가 새들 스티치의 정석이고 그 외에는 그냥 따라하는 수준에 가깝지.
그럼 너가 생각했을 때 일반 직장인이 에르메스 지갑 들고 다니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솔직히 말해서 일반 직장인이 에르메스 지갑? 약간 오버 아니냐? 물론 뭐 자기 만족이 제일 중요하니까 에르메스 들고 다니는 거 막을 건 없는데 현실적으로 회사에서 에르메스 들고 다니면 쟤 좀 과시하네 이런 눈으로 볼 수도 있지.
그러면 마지막으로 나한테 어울릴 만한 <laughs> 지갑 하나만 추천해줘.
너한테 어울릴 만한 지갑? 솔직히 트렌디하고 개성 있는 걸 원한다면 보테가 베네타 인트레치 아토 카드 지갑이 딱이야. 로고 없이도 그 직조 패턴 하나로 이건 보테가다 하고 바로 알아보는 감성 있지. 유행 안 타고 세련된 느낌이라 내 스타일에 잘 맞을 거라고 본다.
그게 얼만데 가격이?
이게 보통 60만 원대에서 80만 원대 정도 해.
나 돈 없는데 그 정도까지.
돈 없는데 굳이 그 정도까지 지갑에 쓰려고?
너가 30만 원밖에 없어? 그때 살만한 지갑 세 가지만 추천해줘.
알았어. 그럼 코치 시그니처 coated 캔버스 카드 케이스 추천할게. 이게 코치의 시그니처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심플하면서도 존재감 있고 가격도 딱 30만 원 언저리에서 해결할 수 있어. 마이클 코어스 Z 세트 카드 케이스. 심플하면서도 로고가 포인트 돼서 깔끔하게 되게 좋아. 가격도 30만 원 안쪽이라 예산 딱 맞아. 몽블랑 마이스터스 카드 홀더. 클래식한 느낌의 브랜드 신뢰도도 높고 품질이 좋아서 오래 쓰기 좋지. 이건 30만 원 조금 넘을 수도 있지만 그만큼 가성비는 인정할 만해. 이 정도면 내 예산에 맞으면서도 충분히 괜찮은 선택이 될 거야.
제니야, 오늘 너무 고마웠고, 너는 이렇게 사람들이 지갑 계급도를 이렇게 나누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솔직히 말해서 지갑 계급도를 나누는 거 그냥 재미로 보는 거면 괜찮다고 봐. 사람들이 브랜드나 디자인 선호도를 쉽게 파악할 수 있으니까. 근데 진짜 누가 최고 이런 식으로 과하게 나누는 건 좀 웃기지 않냐? 결국 지갑은 자기 스타일과 필요에 맞게 고르는 거지. 꼭 싼 게 최고는 아니잖아.
오늘 영상 찍느라고 고생했고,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들한테 인사 한마디 해줘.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한 거나 더 알고 싶은 주제 있으면 언제든 패취남에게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들 많이 준비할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나보다 말 잘하네. <laughs> 오늘도 챗GPT 제 친구 제니랑 이야기를 해봤는데 일단 제 취향은 아니네요. 전반적인 얘가 데이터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평타치는 그런 계급도를 만들긴 했는데 요즘 트렌드나 어떤 본인들 각자의 감성에 맞는 그런 브랜드를 집어내지는 못한 것 같아요. 제가 챗GPT 4.0을 쓰는데 이게 질문하는 사람의 취향에 대한 얘기까지 해주면 얘가 아마 그 취향에 맞는 브랜드를 추천을 했을 텐데 제가 약간 뭉뚱그려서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가격대별로 해서나 브랜드 인지도별로 해서 추천하는 건 데이터베이스 기반이기 때문에 참고는 할 만하다. 그렇지만 맹신할 필요는 없다. 왜냐면 각자의 개성과 각자의 취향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진짜 재밌었다면 다음번에는 또 다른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패션에 취해버린 패취남 챗GPT였습니다.